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 에코프로머티 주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큰 조정을 받았습니다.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의 하락, 그 다음에 오늘 나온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그 다음에 공매도 전면 재개까지 좀 여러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크게 밀렸죠. 아무래도 이제 공매도에 타겟이 되는 종목들이 뭐 대부분 이차전지 관련주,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 종목들, 자, 이쪽에 조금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도 공매도를 피해갈 수가 없었어요. 실제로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좀 말도 안 되게 많았죠 여러분들. 오늘 나온 공매도 매도 대금만 어, 대략 백오십억 정도였죠 여러분들. 백오십억의 매매 비중 이십오 퍼센트. 어, 절대 무시할 수 있을 만한 수치가 아니었고요. 어, 이것 때문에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일단 차트가 좀 많이 망가졌죠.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여러분들 여기 저점 있잖아요. 제가 선그은 자리가 얼마였냐면 육만 천팔백 원이거든요. 바닥을 찍고 나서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는 쌍바닥을 만들었었던 이 라인을 깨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은 일봉상으로 저점 잡는 거 의미가 없고, 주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매물대를 보면은 거진 생명선이죠. 오만 오천칠백 원이 상장했을 때 매물이 쌓여있는 생명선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라인은 진짜 깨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내가 좀 기본적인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뭐 주가가 내려가는데 가만히 방치할 수는 없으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대응의 방법이 무조건 추가 매수가 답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때 하더라도 이 종목이 계속해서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이 지지라인이 잡혔을 때 그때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아까 얘기했죠. 방어선이 없어요. 방어선이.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봉 오만 오천칠백 원 이 금액대를 버티면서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일단 횡보가 나올 때, 한마디로 가격적인 조정이 끝나고 나서 기간적인 조정으로 넘어갈 때, 이때를 노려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어떤 종목이든지 영원히 내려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려갈 때 내려가더라도 얘가 중간에 반등을 줬다가 내려가요. 일명 우리는 뭐 계단식 하락이라고 표현을 하죠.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도 주봉으로 보시면 그림이 보일 거예요. 급락하고 반등하고 또 빠졌다가 반등하고 빠졌다가 반등하고. 그럼 지금도 빠지고 있긴 하지만 이 금액대를 지켜주면 어느 정도의 반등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아마 반등폭은 대략 한 구만 원까지는 갈 수 있겠죠.
구만 원 위에는 매물 저항이 있으니까 쉽게 못 올라갈 거고, 이 과대낙폭에 의한 기술적인 반등이 구만 원까지 나올 때 우리는 이 구간에 노려야 돼요. 아마 지금 자리에서 바로 올라가긴 좀 많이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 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반등 나오는 게 아니고 이 금액이 찍히면서 신용 물량이 좀 터졌을 때, 지금 이미 코스피 차트 보시면요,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코스피가 지금 지난주 화요일부터 해가지고 몇 프로가 빠졌냐면 대충 육 점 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이 정도의 낙폭이 나오면은 코스피 지수도 당연히 반등을 하겠죠. 그쵸? 그럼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에코프로 머티가 혼자서 그냥 계속 빠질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에코프로 머티가 내려간 이후에는 이 지수의 하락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코스피가 올라갈 때, 그 다음 에코프로머티가 바닥을 잡고 저가 매수가 들어올 때 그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대응이에요, 대응. 지금 많은 분들이 그냥 내려간다고 계속 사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어, 내가 사고 나서 올라가면 좋겠죠. 근데 만약에 더 빠져봐요. 주가가 조금만 더 빠져도 나중에 대응을 해야 될 때는 예수금이 없어서 대응을 못하고, 이미 앞에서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비중은 커지고 손해 금액만 늘어납니다. 자, 그때 되면은 내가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공매도가 천년만년 계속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대차거래 잔고 보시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기준으로 일단은 금액이 삼천억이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에코프로머티의 시가총액이 대략 사조 원이니까 어, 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금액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정도의 물량은 감당을 못할 만한 물량 아닙니다. 그리고 이 대차거래 잔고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이 대차거래 잔고만큼 공매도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대차거래 잔고는 첫 번째, 빌린 주식의 수량, 그 다음 두 번째, 공매도를 하고 나서 갚지 않은 수량, 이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대차잔고만큼 앞으로 공매도가 나올 수 있지만 공매도를 하고 나서 갚지 않은 수량 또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정 수준 주가가 내려가면 당연히 하락폭은 제한되고, 공매도 이후 재매수를 하고 상환하는 과정에서 숏스퀴즈 또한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고 그냥 손 놓고 방치할 게 아니고 대차잔고 확인하고 공매도 비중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지수 분석하고 종목 차트 분석해서 대응 잘 하시면 돼요. 항상 얘기하지만 영원히 내려가는 종목 없습니다. 반대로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도 없어요. 내려갈 때도 올라오는 구간에 노리면 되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에 대한 타점도 무리하게 들어갈 게 아니고 얘가 중간에 내려왔을 때 천천히 잡으면 돼요. 주식은 결국에 인내심 싸움이거든요. 오늘 혹시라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 에코프로머티 들고 있다 하시면요, 당장 일단 추가 매수할 생각은 머릿속에서 비우시고 일단 주봉을 보세요. 그 다음에 오만 오천 원대를 터치를 하면서 이 금액을 깨지 않고 버틴다. 그때부터 천천히 하루에서 이틀 정도 관망을 하고 어, 지속적으로 이 금액이 안 깨지고 잘 유지가 되네. 그러면 그때 가서 추가 매수하는 겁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당연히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하니까 모든 걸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지금 영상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영상 썸네일 올라오면은 시청해주시면 되고요. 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방송을 통한 브리핑 말고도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타점 문자 드리거든요. 혼자 대응하는 게 많이 어렵고 내가 진짜 이번엔 좀 안정적으로 정리하고 손해 없이 빠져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그냥 머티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문자 한 통씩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세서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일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에코프로머티 넘어와서 마무리 좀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앞에서 노란 색깔 화살표는 매수, 파란 색깔 화살표는 매도라고 말씀드렸죠. 매수하고 매도하고. 자, 그럼 앞으로도 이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 신호 나오면은 우리가 매수에 들어가고, 반등 나왔을 때 구만 원대 터치하면은 매도 신호 등장을 할 거고, 그때 물량 정리하면 돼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대응이고, 항상 우리가 이제 공매도가 재개됐을 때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섹터 자체가 그래요. 공매도 영향 받으면서 엄청나게 빠졌다가도 일정 수준 내려가고 나면은 항상 dead cat bounce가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공매도 세력들이 상환을 하면서 숏 스퀴즈가 터질 때 많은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때부터 반등이 나오는 줄 알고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럼 나중에 또 다시 공매도에 타겟이 될 때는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빠지게 되면 다시 한번 손해가 커지는 거고요. 자, 이런 매매 타이밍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그냥 방송에서 얘기를 할게요. 지금은 관망하는 자리, 뭐 매수하는 자리, 매도하는 자리 다 말씀드릴 거니까 계좌에 예수금 있다고 그냥 무턱대고 매수 매수하지 마시고요. 일단 이번 주는 내가 그냥 무조건 매수 참고 어, 시장의 흐름을 살피고 천천히 관망한다 생각하세요. 내일 당장 주가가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에코프로머티의 기술적인 흐름이 뭔가 완성이 됐을 때, 확실한 지지라인이 잡혔을 때 대응을 하는 겁니다. 뭐 이거는 제가 또 앞으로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너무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분위기면 내일 오전장 있죠. 내일 오전장에 반대매매 한번 나오면은 한 번 더 빠지거든요. 이 빠질 때 저점이 어디에서 잡히고 저가 매수가 어디에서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 저점 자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 매물대 오만 오천칠백 원만 안 깨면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내 에코프로머티의 시가와 저가가 오만 오천칠백 원을 깨지 않고 버티면서 반등을 한다. 그러면 일단은 생명선은 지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이 일단 이것만 기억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내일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볼 건데요. 우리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혹시 아직까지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머티라고 꼭 남겨놓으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